안녕하십니까. 투기의 끝판왕, 진짜게 투기꾼. 와, 선수들 많은 도로를 투자해가지고 도로 10배 차익을 올려버린. 그리고 이제 이거 아들한테 뭐 증여, 말도 안 되는 게 이거 불법 의혹들이 많죠. 조현입니다. 그 말 많은 투기의 끝판왕 조현이가요. 근데 못 버틸 것 같아요. 제가 보기 이거 못 버팁니다. 조현이가요, 미국의 그 이민자들하고 그 다음에 미국 인구의 한 15% 이상 엄청난 분이 흑인들이죠. 이민자와 흑인들을 완전히 쓰레기 비하하는 이런 게 발언이 공개됐습니다. 이걸 이렇게 버틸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 외교는 거의 절반 이상이 미국 외교입니다. 미국의 모든 유엔이나 가면 미국하고 따라합니다. 근데 미국에 온 이민자를 이렇게 그 비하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민자, 미국에 원래부터 사는 사람 어디 있어? 미국에 원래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가고, 그 다음에 뭐 독일계, 그 트럼프 대통령도 아마 독일계인가? 이게 이민자 후손입니다. 그 다음에 뭐 이탈리아 이쪽 많이 갔죠. 남미 쪽으로. 전부 이게 이민자들이 건국한 나라지, 그 인디언들이 건국한 나라 아니잖아, 미국이. 그렇죠? 근데 이민자들 보고 뭐랬냐? 이자들은 전부 이게 그 자발적 노예다. 자발적 노예다. 트럼프 대통령이 들으면 막 피가 거꾸로 솟고 있고요. 실제 저희 아들도 미국에 살고 있거든요. 고등학교부터 미국에서 대학 나오고 고등학교 나오고 회계사인데. 근데요, 그 우리 지금 이게 제 유튜브 보는 분들도 이게 미국에 거주하는 분 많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튜브를 보잖아요. 근데 그 이민자들 전부 이게 너가 자발적 노예하러 노예다 이렇게 비하를 한 거예요. 거기 흑인이 얼마나 많, 그 우리 오바마도 흑인이잖아. 오바마 대통령. 흑인들 할렘에서 태어나면 대부분 이게 교도소 가거나 총 맞아 죽는다. 이렇게 비하해버린 거예요. 이거는 이게 큰 문제고요. 특히 우리 외국에 있는 우리 교포들이 이 말 들으면 이게 진짜 피가 거꾸로 솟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진짜게 우리나라 힘들 때 어떻게 어떻게 먹고 살기 위해서 제일 먼저 간 게 아마 하와이 겁니다. 하와이. 거기에 사탕수수 정말 이게 피눈물 나게 일하면서 얼마나 이게 힘들게 일하고 그러면서 이게 또 샌프란시스코를 가고 그 다음에 LA 이러면서 이게 그 진짜 고생해서 이게 그 돈을 한 푼 두 푼 모아서 독립자금도 이게 계속 대주고요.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에서 나라도 이게 건국하고 그 우리 미국의 교포들이나 이분들이 도움이 없었으면 오늘날의 자유대한민국이 있을 수가 없는 이런 상황에 이자가 이 이민자들을 노예다. 자발적으로 이민하신 자발적 노예다. 와, 이런 게 역대급 망언했는데 이거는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교포들도 전부 이게 이민자들 다 모여가는 엄청난 발언입니다. 이라고 이게 과연 외교부 장관 한다? 저는 말도 안 된다 봅니다. 우리가 이게 이것만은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만은. 지금 이게 언제 발언이냐? 이게 논 거예요, 이제. 뭐, 이제 국민의힘도 아니까 국민의힘을 뭐 믿을 수는 없고 우리가 싸워야죠. 뉴델리 기사도 있고 여러 군데 있는데 옛날에 이게 언제냐면 조현이가 이제 2019년 2월 24일 민주당 중앙당사에서 이제 이거 대한민국 외교를 말한다. 야, 이놈이 공모인 놈이 민주당이 당사 가가지고 2019년에 문재인 때잖아. 2월 24일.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이 전부 좌파 운동권이니까 다 반미주의자잖아. 김민석이부터 뭐 전부 이게 반미주의자니까 거기 영합한다 해서 막 미국을 욕하는 강연을 한대. 이게 녹화가 돼가지고 지금 이게 드러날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겠지. 그래서 이게 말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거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죠? 진짜 옛날에 억울한 사람 있잖아. 그 문창극인가? 우리 총리 후보자 있었잖아요. 그 중앙일보. 문창극 맞을 겁니다. 그때 아마 이게 그 우리나라 국민이 뭐 좀 이게 옛날에 계몽하기 전에 좀 비하하는, 근데 그 전체 의도를 들어보면 아주 좋은 특강이야. 그분은 이게 전체 내용을 들어보면요, 아주 이게 좋은 내용의 특강인데 일부분만 딱 따가지고 악마의 편집을 한 거야. 악마의 편집. 맞죠? 문창극. 이분이요. 그때 그 국무총리 아마 낙마를 해버렸잖아요. 낙마를. 그 발언하고는 이게 비교다. 그 발언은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우리나라 국민을 이렇게 저력 있고 이렇게 발전했다는 이런 이야기인데 과거 조선에서. 근데 조현 발언은 그게 아니다 말이야. 그게 아니에요. 뭐라고 이게 그 발언을 했느냐. 실제 이자가 2019년에 민주당이 가서 특강하니까 자기가 이제 오버했든지 했겠죠. 이 말이라는 게 이거 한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고요. 옛날에 그 우리 국무총리도 낙마인 게 있는데 그거보다는 비교도 안 되는 발언입니다. 그때 그 대한민국 외교를 말하다 그때 외교부 1차관 때 간 거예요. 1차관 때. 그러면서 이게 그때 누가 참석했느냐. 그때 이거 또 중국 대사는 왜 와 있냐. 추거홍. 추거홍.
중국 대사가 오니까 미국 욕했겠지. 또 이게 오버된 거야, 분위기에. 중국 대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그 박성훈, 이룰성, 박성훈 외교부 공공외교대사, 그 다음에 조세영 서희, 조세영 국내외교원장, 그 다음에 이미경 코이카 있잖아. 국제봉사 코이카. 거기 뭐 이렇게 현직 관계자가 있고요. 그때 민주연구원에서 주최한 거예요. 민주연구원. 아마 그때 김민세가, 제가 알기로 김민세가 원장이었어. 맞아요. 예, 맞네. 김민석이가 민주연구원장 하거든요. 2020년 국회의원 하기 전에. 국무총리 있잖아. 그러니까 완전히 반미주의자고 중국 대사가 있으니 중국한테 아부하면서 미국을 막 까는 게 녹화가 노버린 거예요. 미국 사회를 바라보는 자신의 시각을 뭐 가감없이 이야기, 외교관, 외교 1차관이잖아. 외교관은요, 정말 이게 외교적 수사라는 표현이 있잖아. 외교관은 똑같은 말이라도요, 함부로 가감없이 안 합니다. 진짜 열받아도 이게 심히 유감입니다. 뭐 이 정도로 이게 하지요. 그래 가감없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외교관 자격이 없는 놈이야. 이미 조현이는. 그때 이 노잖아. 이런 놈입니다. 미국의 흑인 남성으로 할렘 같은 데서 태어나면 어떻게 될 것인가? 10명에 1명은 교도소에서 지내고 상당한 숫자가 총을 맞아 일찍 죽는다. 그리고 이게 그 개런티가 없다면 흑인이 아니라 불구로 태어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이거는 개런티가 없다면 흑인이 아니라 불구로 태어날 수도 있다. 황당무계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 10명에 1명은 교도소 가고 상당한 숫자가 총 맞아 죽는다. 이런 게 흑인이다. 뭐 그럴 수는 있지. 일반인들은 그래. 우리 미국에 외삼촌, 외숙모가 살거든요. 제 조카가 사촌이죠. 사촌 동생. 제 사촌 동생이 하버드 의대논 의사입니다. 하버드 의대논 의사야. 지금 우리 외삼촌이 그 1세대 이민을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외삼촌도 한 번씩 국내 오면 흑인 욕은 좀 해. 근데 민간인이 흑인 욕하는 거하고 일국의 외교 차관이 민주당이 특가하면서 흑인들은 전부 교도소 가고 10명에 1명은 불구로 태어나고 그 다음에 총 맞아 다 죽는다. 이거 흑인들이 들으면요, 가만히 있겠냐고. 이제 미국 못 가요. 흑인 단체가 시위하고 이거 공개되고 이게 막 이슈가 되면요, 조현이는 미국 못 간다고. 미국 못 가면 유엔도 못 가지. 뉴욕 있잖아, 유엔이. 이제 끝난 거예요. 제가 보기 흑인 사회에서 가만히 있는 거 한번 보자고. 이런 인종 비하면 미국에서도 아무것도 못해요. 미국에서도 아무것도 못한다고. 제가 미국 사회는 좀 알거든요. 왜? 아까도 그랬지만 저희 가족들이 다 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게 또 뭐랬냐, 또 뭐랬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미국은 새로운 이민자들이 유입된다. 그래서 잘 사는 나라 중에 그렇게 잘 사는 나라 중에 그렇게 못 사는 인구가 많은 나라는 전 세계 미국이다. 그러니까 미국이 전체적인 1인당 GDP 잘 사는 나라인데 그 잘 사는 나라 중에 이렇게 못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게 미국이다. 그게 왜? 이민자들이 오니까. 그러니까 이민자들은 이게 극빈자들이다. 전부 다. 그러니까 밑에 지하에서 막 일하고 원래 위에서는 몇백만 불 호화 결혼식 하는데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하면서 이민자들은 전부 이게 가난한 거지들. 그래서 이게 노잖아. 어떻게 보면 자발적 노예를 기반으로 하는 나라다. 와, 이게 미국은 이민자들을 기반으로 하는 나라인데 이게 다르게 말하면 자발적 노예를 기반으로 하는 나라다. 이 말은 이민자 이꼴 자발적 노예다. 이 소리 듣고 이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일단 이게 미국이 가만히 안 있겠지만 미국이 다 이민자니까. 근데 우리나라 이민자들 많잖아요. 미국에 있는 우리나라 이민자들이 저 외삼촌 포함해서 얼마나 많습니까? 이 소리 듣고 이게 조현이가 한 가기만 가봤는데 미국이 어디든지 돌 맞아, 이런 놈들에게 돌 맞아 죽어요. 옛날에 스티븐슨인가 미국의 그 외교 고문이 있었거든요. 그때 전명운 장인환인가 두 명의 열사가요. 동시에 총을 쏴가지고 그때 스티븐슨 암살 사건 유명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뭐 요즘 이게 암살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냥 돌멩이는 좀 계란이라도 던져야 조현이 너 미국 가기만 가봐. 완전히 돌 맞아 죽는 거예요. 이거 계란 던지면 제가 암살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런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옛날에 그 외교 고문 미국인 중에 우리 옛날에 일제 병합 전에 한일 합병 전에 아마 그때 그 1907, 8년 뭐 그때쯤 됐을 거예요. 하여튼 미국 외교 고문을 두 명의 열사가 동시에 쏴가지고 이게 그때 문제된 그때 막 우리 교포들이 변호사 구하고요 막 이러고 그때 이승만 대통령 통역 좀 변호사 뭐 이런 사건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하여튼 이 조현이 이제 그 미국은 제가 보기에 다 갖다 넣어. 미국 가면 이게 일단 우리 교포들이 안 둘 거고요. 그 다음에 미국도 이걸 알면요. 그냥 안 둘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이게 만약에 미국 대사였다면 agrément이 안 됩니다. 일단 이게 동의가 안 된다 말이지. Agrément, agreement. 왜냐하면 이게 대사는 그 나라에서 동의를 해줘야 되거든요. Agrément이 안 되면 이게 그 비우호적인 기피 인물이다. 기피 인물이. 조현이는 이게 외교부 장관이니까 모르겠는데 agrément이야. 그러니까 미국에 가겠습니까? 이래가. 한마디로 이게 미국은 이민자들을 기반 나라인데 다른 말로 이게 자발적 노예들을 기반한 나라다. 이민자들은 이게 전부 자발적 노예다. 노예. 이렇게 비하하고 흑인들은 10명 중에 1명은 교도소 가고 그 다음에 대부분 총 맞아 죽고 그 다음에 불구로 태어난다.
이런 게 진짜 비하적인 중국 대사 앞에서 그러면서 이게 뭐 그럼 중국은 평등한 지상 나고 있냐? 야, 공산주의가 지상 나고 있냐, 인마? 미국이 빈부격차가 그렇게 심하면 다 이민자 그러냐? 이민자도 이게 요즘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만 이민 받아주질 않아. 이민 가고 싶다고 하냐? 다 이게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만 선별해 받지 요즘. 어디서 이게 이런 하여튼 이자는요, 투기를 떠나서 이런 게 상식, 진짜 몰상식, 편견, 이런 자격이 외교부 장관 되면 되겠습니까? 이 반은 큽니다. 청문할 때 크게 될 거예요. 반드시 낙마되지 않을까 봅니다. 미국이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억지로 임명해도요, 미국에 못 가면 외교 못합니다. 우리 미국 이민자 교포들이 절대 용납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